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상대는 테란이 무조건 하나 있겠네. 원테란 투랜덤이거든? 드라 한번 가볼까? 마침 투적은 듣기도 하고. 아, 우리 독일언님 와서 오시고요.
Additional pylons.
<laughs> 쓰리저그래. 상대가 우리 쓰리저그인 줄 아네? 나 토스인데. 아, 우리 강진님도 와서 오시고요. 드라 한번 타볼까? 자, 상대가 선포를 했다고? 자, 이러면은, 자, 선포 상대로는, 가스러시 하나 해봐. 가스러시. 테크 못하게. 그리고, 레파도 하나 해주고. 레파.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이러면 선포 간 토스가 조금 빌드가 애매해지거든요. 하나 더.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하나 더 할까? 하나만 더. 자, 상대도 가스러시를 하네요. 자, 이러면 나는 멀티를 먹을 건데, 근데 상대가 가스러시에서 링이 좀, 포토가 좀 느리다, 한시. 1 보고. 좀 많이 늦어, 한시 지금. 자, 이러면서 이제 질러 찍어주고.
We are under attack.
상대가 2테란이라 우리가 나쁠 게 없단 말이지. 한시 견제해줘. 한시가 아마 죽을 겁니다. 왜, 와이? 포토가 느렸거든.
We are under attack.
자, 일단 probe 하나 잡아줄까? 잡아주고.
She house. Thus I serve.
자, 딱 깨주고. 자, 한시 많이 괴로울걸? 자, 많이 괴롭죠, 한시 지금. 자, 일단은 자비가 없죠? 나한테 가스러시를 해? 죽음뿐이야, 너에게는. 어? 너에게는 죽음뿐이라고.
가스 일단 깨주고. 자, 게이지는 zealot은 따로 안 찍을 거예요. 그냥 probe만 일 못하게 해주고, 여기서. 가둬주고, 자, 빠져나와. 자, 깨고. 한시 그 와중에 뚫렸죠? 이러면은 또 메파. 어쩔 건데. 자, 어제 tech를 탈까, 이제? 상대가 가스러시 했으니까 dragoon보다는 포받고 reaver를 가자. zealot은 달려주고. 7시는 mechanic인가? 메카인 것 같은데. 자, 메카 냄새가 조금 나요, 1시는. 아, 7시는. 아, 뭐야. vulture였구나. 오케이. 자, vulture는 대충 probe로 대충 막아주자고. 포 박아주면서. 하나, 두 개 정도만 지어주면은 막을 수 있겠죠? vulture는. 자, 이제 우리가 ling이 딱히 쓸 데가 없는데, 5시 투성하고, ling 다 zealot이랑 wraith네. 자, 이러면 dragoon을 가는 게 낫겠는데, 자, 게이트 늘려주고. 자, zealot 몸빵 주고, 그 다음에 가자고. 좀 marine 소모하는, marine 좀 나와있을 거야, 지금. Go. 좀 나와있죠? 그대로 먹어주면 돼요. 그대로 먹어주고. 좋아요. 건물 천천히 깨주면 됩니다. 이러면서 돈이 좀 남는데 드라 사업 찍어놓고, 나도 이제 dragoon 찍으면서 앞마당 공사해놓고 멀티를 먹을까? 다시 spore 변신하시고. 오케이. 자, 11시에 우리가 압박을 잘 해놔서 나쁠 게 없어요, 지금은. 근데 wraith에 좀 많이 털리네. 그러면은 히드라 딱 나왔구나. 오케이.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Hydra로 wraith 대비하고 천천히 하면 돼. 근데 상대가 이거 cloaking 하면은 우리가 좀 까다로울 수도 있어서 spore 확인해야 할 듯. Cloaking 되면은 좀 까다로울 수 있거든. 그거 확인해야 돼.
스포가 아직은 cloaking이 안 된 것 같은데 좀 있으면 될 거란 말이지 아마. 자, 앞마당도 좀 공사 미리 해놓을까? 자, 공사해놓고 공업도 해주고, 드라를 일단은 모아놓고 좀 help식으로 드라를 쓰면 될 것 같거든요 이제는.
Not enough minerals.
일단 드라를 좀 help식으로.
Not enough minerals.
자, wraith가 일단은 4개에서 멈췄네. 맘에를 전환을 했다는 얘긴데 reaver를 가자 이거는. 자, 상대가 일단은 wraith가 4개에서 일단은 멈췄어요. 이 말은 뭐냐, 상대도 이제 추가적인 bionic이나 mechanic을 준비한다는 얘기거든 아마도. 자, 압박 한번 가보자. 7시 압박. 자, 저거는 이제 상대도 tech를 탔다는 얘기라 이제 우리도 reaver를 맞춰 가야 돼. 안 그러면은 marine medic 탱크에 밀릴 수도 있거든. 저는 드라 reaver를 타겠습니다. 그러니까 상대가 wraith라 해가지고 무식하게 zealot 드라만 찍으면은 나중에 marine medic 탱크에 밀릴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압박하면서 dropship이었구나. 자, 바로 reaver 준비하고, 상대가 dropship을 갈려 했지만 그 압박 타이밍 때문에 못 갔죠. 이러면은 자, 그래서 컨트롤로 이득 봐주면서 빼주고, 마임이 좀 많네. 그래도 턴 해주면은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 드라가 충분히. 앞마당 돌려주고 reaver 준비해주고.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뭐야, 뚫린 거야 12시? 맘의 타이밍이 좀, 마임마가 좀 많았나 보네. 자, 또 빼면서 reaver 바로 준비해 줍시다. Reaver. 자, marine이 녹아나죠? 추가 드라 좀 help해줄 거야 12시요? 막을 수 있나? 아, 좋았고 잘 막았네. 그래도 탱크가 났구나. 이제 탱크는 좀 빡센데, 탱크는. 자, 일단 wraith, 뭐야, reaver 찍어주고 일단 드라를 12시 한번 지원해주자고. 자, 지원해주고요. 이쪽에 추가 드라는 일단 모아주고.
발지까지 가야겠다. 상대가 이제 쌍 bionic이라 안전하게 발지까지 타고. 아, 리버 속업을 눌렀나? 아, 속업을 안 했구나. 이러면은 잠깐만. 속업을 먼저 해, 속업을. 자, 리버 속업이 굉장히 중요해요. bionic한테는. 뭐야, 포지 개꿀? 아, 안 돌아가네, 젠장. 있었으면 111업 가는 건데, 까비.
My life, not enough minerals.
자, 델타도 떴고. 방금 드라요? 드라 그냥 어태컨 한 건데요. 자, 이제 dragoon reaver로 7시를 압박해볼까? 추가 드랍 찍어주고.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11시를 한번 도와줘야겠구만, 일단은 먼저. 자, 11시 한번 살짝 도와주러 갑시다. 7시는 드라로 막아주고. 자, 위에 쪽은 리버로 방어해줄게요, 제가. 리버 안 쏘는 자리인데. 빼주고 살짝. 자. 충분히, 뭐야. dropship까지 왔네. 12시가 빡세겠는데, 막기가? 아, 테란들이 잘한다. 뭔가 압박이 장난이 아닌데? 아, 게임이 쉽지가 않아, 이거.
Not enough minerals.
자, 마린. 도와주고, dragoon 오면은 같이 막아줍시다, 리버랑. 근데 물량이 워낙 많아서 조금 빡세긴 해요, 저희도. 자, 마린 메딕 물량이 심상치가 않아, 테란들. 자, 마린 잡아주고, 이거는 다 막을 수 있겠다, 이거는. 잘 잡았죠, 그래도. 잡아주고, dropship까지 최대한 잡아주고. 확실히. 자, 맞긴 했는데, 우리도 피해가 좀 있긴 하거든?
I love combat.
<laughs> 자, 캐논 공사해주고. 근데 이미, 테란들 이미, 저렇게 bionic을 견제로 쓰면은, 우리가 이미 나쁘진 않아. 자, 살짝 한번 압박해볼까?
My life for Aiur.
랍스라 내가 보내줄게.
I love combat.
그러니까 이미 이거는 토스가 1대2 해도 제가 할만한 사이즈거든요. 랍십이 대비해놓고, 자, 소금 리버 준비하고, templar archive까지 바로 하고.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상대 또 견제가 올 겁니다, 아마. 11시 한번 싸워주고, 리버는 태워서 11시로 지원. 자, 살짝만 빼주고요. 게이트웨이 늘려주고. 자, 리버 오면 다시 싸워보자고, 11시랑. 네, 정면으로 오네, 이번에는. 자, 11시 마린을 후딱 한번 자르고, 그때 다시 센터로 갈게요, 센터. 빼주고, 센터로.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상대가 이제 급하게 오지만 제가 캐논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어렵지 않게 막을 수 있어요. 자,
Your warriors have engaged.
탱크 오면 어쩔 건데. 자, 리버가 있다는 거. 탱크, 5탱크 마린메딕 우습죠? 잡아주고, zealot으로 먹어주고. 귀엽구만, 아주 애교가, 넘쳐, 그냥.
Have engaged the enemy.
여기도 먹어주고, 11시 한번 정리하러 갈까? zealot 찍어주고, templar까지, high templar. 자, 12시 마린메딕도 잡아주자고 가서. 자, 토지 돌려주고. 자, 마린메딕은 드라 리버에 상대가 안 되죠? 자, 7시 멀티를 먹었구나, 상대가. 멀티 한번 깨러 갈까, 7시? 건방지게 멀티를 먹어? 멀티는 쉽게 못 주지. 안 죽어. 어쩔 건데? 자, 리버 점사. 오, 탱크 리버 점사하기. 하지만, 하나 더 있지롱. 자, 일단 테란이 아주 그냥 vessel까지 가면서 열심히 하지만, 이제 플토가 잘 컸기 때문에, 이거는 테란이 쪽을 쓸 수가 없죠. 게이트웨이 10개. 아마다 깨주고, 런. 자, 싸워줄 필요가 없어요. Dragoon 9시 좀 배치해주고, Templar는 12시 마크해주고. 자, 리버는 일단은 견제할 필요도 없고, 그냥 센터에서 와리가리 치면서 리버로 이득 보면 됩니다, 이제.
자, 12시 마미가 여기 있지 않을까? 없어? 있어? 있어, 없어, 있어, 없어. 없네. 없네요. 한번 싸워볼까? 마린이랑? 오, 마린. 잡아주고, 런. 또 뒤에 거 점사. 응, 개꿀. 자, 또 뒤에 거 잡고, 런. 알맹이가 없네. 대기.
Engage the enemy.
자, 리버 또 나왔어. 또 간다, 리버. 자, 이제 Zealot Templar 공장이야, 공장.
Construct additional pylons.
자, Zealot Templar 공장이에요, 공장. 자, 한번 더 가볼까? 자, 마린도 있지 않을까, 여기? 있니, 없니? 있니, 없니? 아, 있구나. 응, 마린만 점사. 아씨, 마린 도망가네. 탱크 잡아. 다시 마린. 잡고, 런. 태워, 태워. 아, 사망. 아, 젠장. 내 소중한 리버 한 마리가 죽어버렸네. 그러면은 Templar로 패야지, 이번엔. 자, 리버 잡은 거를 후회하게 만들어주겠어. 일로와. 자, 리버로 태우는 척 하면서, 응, 스톰. 이러면서 리버 내려서 쏴주고, 마린 덤빌 때쯤에 High Templar로 귀 죽이기. 상대 앞마당 뺏어 먹어버리기. 자, High Templar 한 부대예요. 막을 수 있겠어? 쉽지 않을걸? 간다. High Templar 러시. 7도 나오네. 자, 이러면은 여기 세워놓고, 자, 나머지 주력은 센터를 가자고. 오, 상대가 그래도 나름 벙커랑 vessel까지 준비를 잘했어요. 스톰 샤워. 스톰 샤워. 이거 태워주고, 전면 압박. 자, 상대가 희망을 가지고 싸울 때쯤 제가 Templar 쓰면서, 자, 스톰 무한 샤워. Storm, storm, 계속 스톰, 영원히 스톰, 내일까지 스톰, 계속 스톰, 악한 변신. 자, Dragoon 찍어주고, 다시 추가 Zealot은 11시로. 자, 추가 리버가 또 나왔네. 또 리버 견제도 한번 가볼까? Probe 옮겨주고, 멀티로.
자, 상대 할 게 없죠, 이러면은 아무래도 Dragoon 9시 보내줄게. 자, 이러면서 리버 견제까지 한 번 더. 자, 말걸. 자, 어떻게 막을 건데? 막아봐. 자, 사람들이 정신을 못 차립니다. 자, 아주 그냥 난리가 났어요. 이게 테란들이 좀 초보들이라 사실 토스가 좀만 잘해주면은, 9시 견제 왔네. 이거 내가 막아줄게. Templar Reaver가 진짜 좋거든. 자, 막아줄게. 자, 개꿀.